안녕하십니까. 오토마타 코리아 디자인 센터의 이승항입니다. 오늘은 풀리와 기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풀리는 회전운동을 회전운동으로 전달하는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동력 전달은 고무벨트나 아니면 스프링으로 전달이 되고요. 시계 방향으로 돌 때 이 벨트에 연결된 차는 시계 방향으로 돌고요. 이 밑에 이 벨트와 연결된 바퀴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돕니다. 그거는 이 벨트를 한번 꽈줬기 때문에 동력이 역으로 전달되기 때문입니다. 이 풀리의 장점은 소음이 적다는 것과요. 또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동력 전달이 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이게 마찰로 동력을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어, 이 무리한 힘이 가해졌을 때 이쪽 상대편의 동절, 동력이 전달되는 쪽에 무리한 힘이 가해지지 않고요. 그대로 전달되지 않고 이렇게 헛도는, 이렇게 헛도는 장치가 이 풀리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토마타를 작업, 그 작품을 만들 때 실질적으로 작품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풀리 원리를 사용해서 동력을 전달하기도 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오토마타 코리아 디자인 센터의 이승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